오케이. 아, 오케이.
이, 이, 이.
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.
반갑습니다.
네.
저희는 양빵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당구 소통. 오늘은 감성당구님 대 구리오빠님, 구리오빠님 대 감성당구님의
네.
매치.
오케이.
자존심 대결이죠, 일명. 자, 오늘 관전 포인트 구리오빠에게 있어요, 약간. 제가 레슨.
확실한가요?
그렇죠. 맞춰줘야지 또. 음. 치면 돼요?
잠깐만. 아이고.
아유, 마인드님. 저는 수고 안 하네요. 예. 아는 체 안 해주는 것이. 마인들님.
우리 신, 예, 예, 우리 신나 마리우스라고.
죄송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신나.
아, 진짜.
예.
아. 자, 뒤돌이죠?
나 화장실 갔다 올게요.
예, 예. 자, 오일 좀 갈고 온다고 해서, 서민이. 자, 이 점. 자, 부드럽습니다. 감성. 오십 선다 조금 앞에. 세공이니까 오십 잘하면 들어갈 수 있겠다, 여기. 여기에요, 여기. 아, 직접 보셨네. 직접 봤어. 야, 여기서 키스 빼는 거 보셨습니까? 부드럽게. 자, 원뱅크로 가네요.
오로라 플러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. 아유!
신나바리우스님 안녕하세요.
오로라님, 감사합니다. 항상. 짧죠? 오로라님, 별풍선 쏘는 순간 짧죠? 아유, 오로라님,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아유, 마인드님, 감사합니다. 자, 엎드려 절받기 감사합니다. 그러나, 감사합니다. 옆돌 짧게 같아요. 거의 코너 탈 것 같은데. 직접 도는 여기까지. 자, 포쿠션까지 봤는데 키스가 빠지면 안 빠지나? 빠졌네. 어우, good shot. 구리오빠. 아, 좋아. 부드럽습니다. 자, 두꺼워야죠. 어우, 좋아. 편안하게 쳤어. 조금 길 수도 있는데, 자, 짧아져라, 이 앞. 힘. 에이치아이의 힘. 브라보. 실전 당구.
어, 브라보. 사실은 일 점 이오 치고 있어요. 사 이닝 오 점이니까. 양쌤 왔어요. 어, 양쌤!
똥냄새 나요? <laughs>
괜찮아요. 마스크 꼈으니까.
못 샀어.
아, 개운했어요, 근데.
음.
우리 아빠는 이길 수 있습니다. 보세요, 오늘 진짜.
이야, 잘 쳤다.
잘 쳤, 잘 쳤어.
어, 나이스.
자신감이 차 있다니까.
어.
사실 제가 오늘 뭐 시스템 뭐 이런 거 가르쳐준 거 없어. 자신감!
자신감.
당구는 자신감이다, 형님. 다칠 수 있는 자신. 그리고 공의 원리 약간 알려줬습니다.
어, 이야, 이야.
자, 잘 쳤죠? 잘 쳤죠? 잘 친다니까, 내가? 자, 잘 쳤죠? 잘 쳤어요, 그쵸? 자, 뽀지도 어려워요, 이거.
쓰리 뱅크
양쌤 못 치나요, 이거?
어, 안 칩니다.
안 치죠, 그쵸?
네.
응, 들어가, 빨리, 감성이.
못 쳐요.
들어가, 안 치니까.
<laughs>
<laughs> 들어가. 와, 지웠네, 내가.
여기 반대로 꽈네.
네, 반대로 깠어.
반대로 꼬네. 다리를.
자, 봐봐요. 안 밀려요, 이제 보세요. 구리 오빠 안 밀립니다. 예전에 길었거든, 무조건. 자, 짧으면 짧지, 길진 않아. 짧으면 짧지, 길진 않아! 봐봐, 내가 조련했다고. 구리!
어이.
됐다, 꽈다.
이건 이제 지우면 안 돼요.
네, 안 줄게. 손대지 마라.
응. 겜성.
겜성. 혼나봐라, 오늘 겜성.
오케이.
자, 잘 쳤어요, 이것도. 그쵸? 구리 오빠가 달라졌어요.
오.
우리 오빠가 달라졌어, 구리 오빠가.
하하하하.
오빠? 잘 치네. 안 돼. 몽구몽구 괜찮은데, 키스가,
안 돼. 안 되지 않아? 이게 있어?
키스가 일, 일로 빠지면 모르겠다. 빨강, 빨강.
앞으로?
어, 키스가 앞으로 빠져. 두껍게 맞을 거냐, 어차피. 그쵸?
이야,
야,
뭐지? 아, 놀래버리네.
아,
형님 왜 그러지?
내가 조련했다니까?
우리 마마무님.
내가 진짜.
내가, 내가 아까 게임 친 거 한번 보여줄까?
어, 누구랑 친구? 아, 네가 뭐 초반에 완전 깨박살 내버리던데?
감성형이랑 친 거. 졌어, 근데.
근데 막판에, 아, 나 네가 진짜 편하게 이길 줄 알았거든.
게임 쳤는데.
매딩이 안 돼서 딱 붙었, 붙였나 보다.
어, 어.
감성이.
팔공타 하니까 끝나버렸어.
아, 아쉽다. 자, 키스만 빠지면 돼요. 빠졌네. 자, 이 점. 금방 또 따라잡죠? 자, 십일 대 십이를 길게 그 대회전 쪽으로 쳐도 되고.
키스 아니야, 이거?
그니까. 오, 키스를 뺐다.
와.
비틀기 보셨습니까, 형님들?
허허.
비틀기? 비틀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
나 못 봤어.
비틀기 한번 보세요. 자, 큐만 보세요, 형님들. 큐만. 얼마나 비틀어지? 사정없이 비틀어집니다. 이렇게.
<laughs> 비틀기 보셨죠? 내가 이거는 못 잡겠더라고. 형님 이거 잡으세요 했는데 못 잡으시더라고.
그랬구만.
좋죠? 자, 포지션까지 됐어요. 내 생각엔.
아우, 지금 공 좋다. 음. 살짝 이겨주는 느낌으로.
봉삼이 형님 누구신가요? 전 모르죠?
붕붕붕님.
붕붕무님이에요?
음.
또 바꿨네?
아니, 많이, 여러 개로 보셔.
아, 여러 개구나. 아하.
음.
오케이.
막 휴대폰으로도 보고, 컴퓨터로도 보고.
보고, 아, 진짜 너무, 우리 그 시청자 중에 굳이 따지자면 양빵에 아버님 같은 분이세요.
음. 음.
아버지, 어머니 또는 엄마.
엄마. 엄마 느낌이 좀 있지.
엄마, 진짜 약간 엄마.
예.
그러면 코로, 코로아티님이 아빠 분위기, 오로라님이 큰형.
아니.
요 정도? 아닌가요? 요 정도. 이런 느낌이죠. 자, 없죠. 이건 내가 그렇게 아까 그렇게 얘기했어도.
우리는 아빠가 없어.
아, 엄마만.
어, 엄마만 있어.
엄마만 세 명 있네요. 아버지가 능력 좋아. 아버지가. 그리고 또 지금 바람피러 나갔어, 아빠가. 네 번째 그 엄마 만나러 갔죠. 아버지가 지금 내일 모레 지금 팔순인데. 그 남자들은 방 문틈 넘어갈 힘만 있으면은 여자를 항상 본다. 지푸라기 잡을 힘만 있으면은 여자를 본다. 그렇죠? 네. 아, 아니네요.
아, 맞습니까?
그렇죠. 칠사. 칠사 이십팔이죠.
<laughs> 칠십사 분? 네, 유튜브에 칠십사 분 계시네요.
좋습니다. 좋습니다.
음, 아프리카 티비 세 명.
새벽. 그렇죠. 아프리카.
<laughs> 어,
더우니까. 네, 아프리카.
좀 겨우
아프리카가 많이 지금 시들해졌잖아요. 예전에 저, 네, 시들해졌더라고.
그런가? 어. 아우, 포지션. 일적구 포지션.
나이스 포지션. 자, 잘 맞았, 어, 잘 맞았어요.
아, 장타 느낌이 좀 있네.
네, 냄새 솔솔 나요.
아, 예.
장타 느낌의 냄새. 플러스 투.
감정이
그렇죠.
뭐 치려고 해? 플러스 투 치면 다음 공.
들어갔죠?
이걸 쳐야 뒤돌을 칠 거 아니야. 에?
괜찮고. 하지만 저 코너 빠질 데가 없어요.
딱 코너 라인 딱 걸어놨어. 음.
얇게 맡든 두껍게 맡든 빠질 데가 없습니다.
음.
쓰리뱅크는.
걸리기만 하면 들어가지.
네. 야, 코너네 딱 진짜.
어, 코너. 나이스!
걸리네. 나이스. 자,
연속 쓰리 뱅크. 자, 옆돌이.
벽들 또 왔네. 구리 오빠 힘내면 돼요. 구리 오빠. 십칠 대 팔이죠.
음, 십칠 대 팔.
자, 일적구 어디다 갖다 놓고 이렇게 두껍게 칠 것 같은데.
졌, 졌다고 봐야지.
약간.
돌리지 않을까?
약간 두껍게.
돌리네. 어, 돌려. 제가 여러분들 그 생각도 했어요. 옆돌리기 포지션, 포지션 하는 방법.
아.
음. 포지션의 우선순위를,
이거 대부분 많이 쳐보잖아요. 우리 그 즉석 칠 때 힘만 잔뜩 들어갈 때 맨날 키스잖아요, 이거.
어, 어, 어. 일적구가 이렇게 와서, 아,
예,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만약에 저 빨간 공이 코너에 있다 하더라도 나랑 노란 공이 만나잖아요.
어, 어, 어.
세, 세, 이렇게 칠 것 같은데, 씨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칠 것 같은데.
인간아서. 그래요? 그렇게? 그렇게? Oh my God!
오! 힘 있으면 들어가는 힘이 없어요. 어, 있다, 있다.
있어, 있어, 있어.
떼굴, 떼굴, 떼굴.
와, 너다, 너.
와! 개구샤! 개구샤, 개구샤.
야, 뭐지?
와. 야, 개구샤.
은관아, 너 이렇게 못 치지?
너 이거 안 되지? 너 임마, 너 임마 연습해, 임마.
<laughs>
이 새끼야. 그렇지! 제가 알려줬어요, 옆돌 다. 다 알려줬어, 내가 옆돌.
오. 음.
자, 제가 얘기했죠. 구리 오빠 오늘 날 친다고.
근데 이게 우선 사 강을 딱 목표로 했다가 마음을 비우잖아?
인공 되더라고.
더 잘 맞을 수도 있어.
그렇지.
목표를 좀 낮게 잡고.
근데 또 어떤 그런 사람도 있어. 사 강을 목표로 했다가 마음 비우잖아요?
음.
예선 탈락하는 경우도 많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런 게 더 많아요? 그런 게 더 많아? 예.
아, 나 진짜.
그러니까 마음을 너무 비우지 말라. 적절하게. 알았죠? 적절하게. 자, 키스만 빠지면 들어가는 거죠. 브라보!
오케이, 나이스.
해줘야 돼. 혹시나 오늘 우리 저희 집에 방문해주신 집사님 들어오시면 진집사님 아는 체 해주세요.
음, 채팅 한번 해주세요.
채팅 한번 해주세요. 할 얘기가 많아요.
네.
제가 오늘 무슨 얘기, 우리 진집사님 되게 화가 많으신 분이에요.
화?
화.
아, 안 해.
싸나워. 근데 나는 제일 친해요. 집사, 여성분인데 약간 김수미가 젊었을 때라고 보시면 돼요.
여성분인데? 화가 많다고? 근데 집사님이라고?
집사님이에요. 나이가 이제 저랑 세 살 차이인데 세 살 많으세요.
세 살 어려? 어?
예.
그래요?
이게 지, 김수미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이놈의 새끼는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. 약간 이런 느낌? 집사님. 아, 근데 얼굴 되게 미인이세요. 자녀 두 분 있고, 그리고 그 집사님의 남편분이 저랑 또 친하세요.
어.
친한 형님이라서.
아.
근데 거의 사, 삼, 사, 삼, 삼쯤 되겠다.
나 같으면 나 같, 야, 이거 two bank 쳐야 되는 거 아니냐?
삼. two bank, 그게 삼, 삼, one bank. 야, 들어갔어! 빠딱! 나이스 빠딱! 안 끝났어? 이제 끝났잖아.
끝났어. 아.
와, 아이고, two bank를 쳐야 되는데, one bank, one bank 마이너스네요.
어, 샥샥샥. 어. 자.